저런 거 왜 저기 있노?
가까이 가까이 기념 촬영 한번 하고.
일 년 전 결혼식을 찾아왔던 모칠레로가 지금 지중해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마리나 물이 이렇게 깨끗해요?
그러게. 그가 살고 있는 요트 해랑으로
짠다! 아니, 너무 먼 거 아니에요?
우리 And this is saffron, best saffron in Iran.
우리는 직접 찾아갔다.
아, 오케이, 오케이.
요트에서의 삶, 우리에게도 가능한지 직접 느껴보기 위해서.
괴로움에 몸부림치다가 막 일어났어. 하, 진짜 막 이렇게 하면서 보고 있는데 모기를 찾을 수가 없는 거야. 근데 딱 봤는데 여기에 누워있는 거야. 근데 다리들이 잘려나갔어.
아, 이게 맞아, 아, 다리가 잘려나갔어? 이거에 맞아서 죽은 게 아니네?
발버둥 치는 사이에 때리든지 뭐 뜯기든지 뭘 했나 봐.
아, 아 그래?
그래갖고 여기 이렇게 쓰러져 있었어.
응.
쓰러져 있었어. 다리 몇 개가 잘려나간 채로 입은 아직 조금 조금 이렇게 움직이는 상태로. 근데
어, 어, 씨, 간지러워. 어.
근데 그 꼬리 부분이 얼마나 새빨간 피로 어떻게 이렇게까지 쳐먹었니 이렇게 생각하면서 휴지로 이렇게 이렇게 가져다가 얘가 죽는 느낌을 내가 너무 괴로웠잖아?
어.
더 확실히 느끼고자 휴지에 올려놓고 이렇게 딱 한 번 접는 거지.
응.
그 다음에 푹 그렇게 죽였지. 두 마리나. 그렇게 된 상태를 두 마리나 봤다고. 내가 여기서 얼마나 발버둥을 쳤는지 알겠지 않았니?
어, 나도 꽤 많이 물렸어. 기억나. 아니, 도대체 이, 이 좁은 방에 이거를 한 세 번을 뿌리고 잤는데.
대박 사건. 왠지 알아두니?
왜? 아, 저기 아래 구멍이 있네?
거기다 여기도 구멍이 있어.
아, 그러네.
응.
저기 여기 우리 방이 있고 여기 옆방이 있는데 여기 구멍이 있어요. 여기 모기 있어, 여기 있어.
어디?
여기 한 마리 있어.
아, 진짜?
여기 요, 이것들이 또 열려 있어가지고 다 들어온 거야.
어.
지금 여기는 근데 도시 바로 앞이라서. Mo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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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잘 잤어.
잘 잤나?
좋은 밤이었다.
아, 어제 잘 잤어요, 진짜? 음악 엄청 크던데.
여기?
네.
여기는 터키의 다차라는 곳이고요. 우리 선장님께서 스트레칭을 하고 계십니다. 저도 체력을 위해서.
그 아침에 스트레칭은 체력도 체력이지만 혈액순환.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동적인 스트레칭은 오후에 운동 뭐 전후로. 수영은 놀면서 활동량 채우는 거니까 할수록 좋지.
아,
바다 수영 많이 하면 피부에는 좀 안 좋다는데.
아, 진짜? 소금물이 안 좋은 건가?
근데 수영장 라스물보단 좋대. 아침 수영 맨날 하시는 분들 많잖아.
어, 나 맨날 했어. 애매하게 하면은 안 하면 못 해갖고.
새벽반 뭐 이래가지고.
어.
가기 전에 잊지 말고 걷자고요.
내일 아침 흑마늘 let's go.
이거 이란에서 사온 거거든요.
응. 선장이 먼저 드리고 올게.
이제 나 그 정도야?
우리 세입자잖아, 나중에.
오케이.
응. 그런 건 받, 받아들여야 돼.
오케이, 오케이. 어.
빡세네, 아침부터.
오늘 아침은 계란 말고는 이란식으로 갈 거예요.
네.
이란식으로.
암. 근데 맛있어.
오일이 없나?
어? 없다. 어제 다 썼어요. 닭갈비 만들 때.
오케이. 오일도 사야겠다.
계란말이.
음,
된다, 스위치.
응?
이게 고장이 아니었어.
어.
음, 안, 안 되나?
오, 다시 들리기 시작했어.
안 되네, 이제. 안 된다. 아, 그거 냉장고에 필라피아 있는데. 그 맛있다.
필라델피아.
어.
필라델피아 치즈. 야.
아! 어, 안 돼, 안 돼.
익스파이어 했어? 보내줘.
고장나 있는 동안 운명하셨어.
그러게. 자식들. 맛있게들 먹었네, 곰팡이들이.
오늘 유난히 많이 흔들리네. 어젯밤에도 울었는데.
변경 또는 신규 가입하시면 현금 육십만 원 지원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출국한 지가 지난 일 년이 넘은, 일 년째 오고 있어. 매일매일.
뭐?
가입하라고.
스팸 전화.
집에 아마 인터넷 취소해가지고 그 리스트에 들어가 있나봐. 가봅시다.
다녀오십시오.
네. 저희가 지금 여기 다차 항구에서 삼 일 정도 지냈거든요. 사 일? 계류한 돈이 꽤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바다 한가운데 나가가지고 지내게 될 것 같고요. 그 전에 필요한 물건들을 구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Thank you, bye bye.
이거 뭐야?
줄낚시 하는 거겠지.
아, 줄낚시네. 되게 필리핀 스타일이야.
그니까.
여기 동네 진짜 예쁘다.
너무 예뻐.
오케이.
나쁘지 않아. 커.
영 점 칠 킬로그램. 오케이.
고기가 하루 일 킬로그램씩으로 하면은 사 일 나간 다음에 사 킬로그램?
어. 어.
그럼 얘를 몇 개 사야 되는 거야?
가격 나쁘지 않은데? 만 원. 이게 오백 그램 대충 만 원. 무슨 소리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괜찮은 걸 것 같아. 이게 오천오백 원. 나쁘지 않네? 근데 세 개만 하자.
왜 네 개 하냐고요?
너무 사치스러운 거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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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그리고 나 지금, 나 지금 혼자 이러고 있다.
어? 배에 너무 오래 있었어.
계속 멀미해.
씨 없는 수박 아니야, 얘? 얘 뭐야?
그것도 모르지.
엄청 깡깡하네.
지중해는 그냥 토마토가 뭔가 종류가 다르다?
응. 어, 그러네.
그래? 어때? 이 되게 실해, 실하게 느껴지지?
시, 어, 실한 것 같아. 소피아 딸기우유 먹을래?
나는 괜찮아.
왜? 우와, 이거 하나에 육천 원이야?
아니, 이 사람들 햄버거 먹을 줄 모르는 것 같아. 햄버거 패티거든?
우와. 터키에 햄버거 먹을 줄 모르네.
도움이 필요해. 한 명이 여기서 전기를 봐줘야 돼. Okay, so now I'm ready with my friend. So
첫 번째 거에서 마이너스 천까지 갔었네. 우리의 저주인 것 같은데, 저희가 요트에 가면 항상 요트에 역대급 고장이 일어나요. 한 번은 화장실이 고장나고, 한 번은 엔진이 고장나고, 이번엔 배터리가.
<laughs>
이거 며칠 전기 안 들어올 때 이거 녹아가지고 찌그러져 짜부러졌어.
모양을 잃었어.
혹시라도 저희 채널에 모칠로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항상 멋지고 자신감 넘치고 해내는 모습들 굉장히 많이 보시겠지만 삼 일째 해결하지 못하는 어떤 남자의 뒷모습입니다. 아, 저희의 승선 신고도 끝난 것 같고, 이제 어, 모칠레로 함께 지내보면서 과연 요트가 저희의 새로운 보금자리가 될 수 있을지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놀러 다니는 게 아니라 집으로서. 씨? 맥주 안 돼요. 술 마시면 안 돼요. 여기 무슬림 우리 놀려고 지금 놀려고 배 탔어? 노는 건 사는 게 아니야. 여보.
사는 게 사는 거야. 수도랑 저 전기만 정리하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렇게 놔두고 배가 출렁이잖아?
어.
다 부러져. 긴가민가 한 거는 다 빼놓는 게 나아.
어.
내가 많이 부셔먹었거든. 항해하면 얘가 떨어져서 부러지고 얘가 떨어져서 부러지고 얘가 부러지고 그냥 싹 다 내려야 돼.
물 마셔.
어.
엄청 덥다.
그냥 살러 온 거긴 한데 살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게 굉장히 많네요. 어, 배워야 돼요. 안 그러면은 죽어. 생물학적으로 죽는다기보다는 어, <laughs> 파산해서 죽어.
아.
이걸 다 절로 보내서 저 링을 통과해서 이거 다 당겨야 돼. 소피 당기고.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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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올려. 안 올라오는데? 소리가? 소리가 안 올라오는데?
허허.
밑에 배를 좀 봐야 되는데.
음.
배가 저, 지금 돌고 있거든?
네.
옆으로 가면 나한테 얘기해줘.
네.
밑에, 밑에 바위에 걸린 거야. 봐봐. 밑에 봐봐. 보여.
어, 그러네. 걸렸다. 배가 앞으로 좀 더 가야 돼.
후면이 움직여.
완 제대로 걸렸네.
내려와서 한번 만져볼까?
나도 이거 예전에 고생 한번 했거든?
쉽지가 않구만요.
손에 걸렸네.
끄네. 내려와서 만지면 뺄 수 있는 거 아니야?
I don't know this anchor or mooring line. Some stuck. Mooring line. To dive? There's only one skipper here.
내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이제 한 명 들어가겠네.
응.
봐봐.
아, 라인이다.
자, 봐봐. 정확하게 보여.
응.
보인다.
지금 저 은색 보여?
응, 응.
제가 앵커거든?
어머나, 저렇게.
배치기.
그러게.
많이 아프겠는데?
올라온다.
됐어?
어때?
확인했어. 나 아직 못 뺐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체인 잡고 호흡하고 들어가요.
어.
천천히 해, 천천히. 급할 게 없어.
어.
No, he tried. I'm diver. I'm diver. Free. Can you do it free? 지금
아이고, 너무 멀다. 너무
했어.
됐어?
멀지?
어.
어, 했어?
오케이. 일단 올려볼게. 줄을 완전히 이렇게 걸친 걸 뺐어?
어.
오케이, 오케이.
뺄 것 같아.
잠깐만. 걸렸는데?
걸렸어?
걸려있어.
걸렸지?
어, 줄이 이렇게 같이 올라왔어.
그러니까 형이 풀어줄 때 그냥 옆으로만 이렇게 하면 또 걸리거든?
오케이.
그거를 아래로, 앵커 아래로 넣어줘야 돼.
어. 오케이.
앵커 갈고리 아래로. 근데 최종 호흡이 너무 짧은데?
그니까. 근데 그런 거 별 원래 신경 안 써요. 그냥 가르쳐줘도 자기 식대로 해서.
그러니까 십오 초밖에 못 있잖아.
그니까. 근데 그건 이제 자기가 늘리고 싶어져야 돼요. 지금 그렇지 않아서 안 돼.
될 거야.
오케이.
어. 어, 어, 다시 걸렸어. 딴 거에 걸렸어.
고래.
방금 딴 거에 걸렸어. 잠깐만.
줄은, 줄은 아니야?
어. 줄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어, 방금 이걸 풀었는데 여기에 걸렸어.
딴 줄에 걸렸어?
아, 줄이 여기에 이렇게 줄이 나네.
한번 보자. 다시 봐봐. 올려볼게.
얘 오는 길에 딴 걸로 또 잡, 잡고 올라왔어.
그치.
이놈을 풀면은
앵커를, 앵커를 형이 들기에는 버겁지.
내가 아래서 신호를 보내면은
야, anchor is okay. Start okay. 팔 흔드는 거 봐봐.
네.
팔 흔드는 거 잘 봐야 돼.
손 든다.
여긴 같은데.
아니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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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앵커 줄 위로 올려버릴게, 얘를.
그래 그래 그래.
어.
앵커가 이십오 킬로그램인데 물속에서 들면 한 칠 킬로그램밖에 안 돼.
아.
가볍거든?
할 수 있을 것 같아.
저 세 명 다 우리만 보고 있어. 언제든 언제든 뛰어든다 마인드인데 지금.
<laughs>
어, 쟤 돈 안 받고 해줄 것 같아. 특히 옆에 쟤. 어, 올, 올려고 하잖아.
딩이 탄다, 딩이 탄다.
네.
이래서 터키 같은 나라는 관시가 중요해.
아, 그러네.
이 정도면 넉넉해, 그지? 두, 두 명이 이제 시간이 점점 줄고 있어.
어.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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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다이.
예!
아.
어머나, 우리 물고기.
아.
살짝 나갈 테니까 일단 떨어지면 안 돼.
아.
그 마지막에 브레이크 걸어줘 거기. 수고하셨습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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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줘.
아니다, 딩이 오기 전에 해결해서.
<laughs>
반대로 돌아가 있잖아. 떨어뜨려줘. 조금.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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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날로그로 돌리는 거야 얘를. 쾅 찍으면 좀 앵커가 조금 데미지를 입고.
쉽지 않다, 처음부터.
오 분 쉬고 내가 이제 일 단계부터 mainsail 펴기 전에 형 잘 잡고 있어.
어.
배가 맞바람으로 가야 돼.
어.
그래야 붐이 안 움직이거든. 올려 올려
근데 이거
올려.
이렇게 세게?
이제 그렇게 해서 형이 이제 도와주는 거야. 땡겨 땡겨 땡겨. 저기도 다 땡겨주고 있는 거야. 해. 끝까지. 커피 끝까지.
땡겨요?
땡겨.
안 땡겨져요!
땡겨.
네!
이거 빨리 올려야 되거든. 이게 바람이 급할 때는.
오, 소피가 올린 거야, 지금 이거? <laughs> 이야, 세일러.
올려 올려 올려. 끝까지. 계속 올려.
얘는 이렇게 계속 풀리는 거예요?
어, 걔는 부러지게 놔둬야 돼. 오케이. 이게 맞아. 원래 그 정도까지 당겨줘야 얘가 추풍에 그래도 한 팔 노트면 나쁘지가 않아.
아, 그래. 추풍이 뭐야?
측풍, 측풍 옆에
측풍, 오케이. 나 추풍 낙엽 할 때 그건 줄 알았잖아.
나도, 나도. 우리가 지금 낙엽 같은 줄.
괜찮았지?
어.
네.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앞에 jib sail 한번 펼쳐보자.
안 괜찮,
어. 소피 뭐라고?
sail은 요걸 당겨서 펼치는 건데 이거는 뭐 생각보다 쉬워.
안 괜찮은 게 뭔지 모른다고.
쉽잖아.
아, 그냥 이제 땅이면 풀리는 구조구나. 어, 조금 나, 오, 붙었어, 붙었어.
됐어. 그리고 항상 이제 줄 정리.
아, 네. 파도 소리밖에 안 들리네.
아, 이게
그러니까 이게 세일링이네, 진짜. 우석이 형. <laughs> 기현이가 맨날 놀려요. 엔진 쓰고 다닌다고.
어, 속, 속도 느껴지니?
<laughs>
바람이, 바람이 올라, 올라간 것 같아.
어.
십일 노트 정확해. 느껴야 돼.
와.
지금부터 육 점 칠.
어.
칠 노트를 향해 가고 있어.
바람으로도 이 속도가 나는구나.
그러게, 엄청 빠르다.
어.
지금, 지금, 지금 육 점 육.
육 점 육. 어. 와. 어, 저, 저 하얀 점.
자, 보이지, 산.
어.
어, 그래, 그래. 그거에서 한 오 도 상간으로 왔다 갔다 해도 돼.
원래 목적지까지 다 가지 못하고 바람이 멈춰버려서 지금. 아.
근데 약간 조, 조금, 조금 불고 있긴 해.
아하.
최대한 바, 타봐야지. 근데 우리는 뭐 시간 많은 여행자들이니까 기다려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저는 요리를 하러 들어갑니다. 소야를 만들어 볼 거예요. 케찹, 물 한 모금. 음? 물? 거의 다 왔네? 아, 물 아껴야 되는데 이 마늘 껍질 벗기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 우와, 벌써부터 향 올라오는 거 개쩔어. 노릇노릇하게 구워볼게요. 미리 넣어야 고추장에 좀 탄맛을 낼 수 있을 것 같아. 와, 이미 이것만 해도 맛있겠다. 얼굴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데?
아니, 아무 일 없어.
어.
좀 아무 일 없어.
토해야 되는 건 아니야?
아니, 안, 안 어지러워. 졸려.
아, 그냥 졸려. 오케이, 오케이.
원래 그 멀미의 첫 번째 증상이 졸리는 거야. <laughs> 터키식 그 anchorage는 나도 처, 처음인데 그리스랑 좀 차이가 있다면 그 뒤에 stern줄을 많이 묶어.
어. 어.
우리 이제 여기 뒤에다가 줄 걸어야 되거든.
아하. 그거.
내가 줄을 줄 테니까 보드 타고 가서 바위에다 묶으면 되거든.
어. 오케이.
Hello, are you guys stay in the night?
우리 지금 배를 움직여보려 하는 중.
Teşekkür ederim.
Thank you so much.
아니 이건 진짜 맛있다.
아니야.
음. 형 오늘 잠 잘 자겠다. 운동 졸라 했네.
그 일단 운동해야지. 밤에.
운동해야지.
운동해야지.
그건 이거랑 또 다르잖아.
<laughs> 그지? 아, 저 유리하게 들어가는 거 봐라. 상남자 모칠레로.
상남자 맞는 것 같아.
<laughs> 들어 물에 빠뜨렸어. 아, 안 되지.
이거
이거 에이에스 못 받나?
아, 근데 안 될 것 같아.
아이에스 받을 수 있을 거 있으면 그거 안
아, 근데 보험 안 한 거 같아 지금. 아,
쌀에다가 담그면 안 되나?
순식간이지.
순식간에.
근데 이거는 내 실수고 그전에는 두 개, 두 번 약간 업데이트 모드로 넣었어.
아,
일단 보자. 그 우리 쌀 남은 그거를 주면 내가 거기다 넣을게.
어, 그러자. 뭐라도, 뭐라도 해보자.
여기서 시리에 빠지잖아?
오케이.
손해고, 어, 여기서 즐겨야 돼.
어, 오케이, 오케이.
그게 지금 최대한 이제 여기에서 덜 마이너스 하는 거야. 멘탈, 멘탈 잡아야 돼.
오케이. 어.
내가 또 이걸 우려해서 제일 뭐랄까 구모델로 샀어.
아, 그래.
어. 삼백구십구 유로.
어.
한 달도 안 됐어.
쌀 사오길 잘했다.
응.
어.
자, 어떻게 일단 시도해보고 뛰어드는 거라도 좀 빨리 뛰어들 거야.
어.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왕 뛰어들 거면.
어, 어. 나, 나 뛰어들려고 그랬는데 이어폰 끼고 있어서 못 뛰었거든. 하나 어디 갔어? 어, 내가 떼고 있는데.
왜냐면 빨리 뛰어들었으면 잠기지도 않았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근데 저 형님들도 알아. 정 했어. 괜찮냐고.
아, 드론하고 오시면.
<laughs> 가서 무용담 해주고 라키 마시고 올게.
아, 진짜. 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우와. 잘 들어간다. 나 한번 해볼래.
뭐라고? 숨 참고.
충분히 뛰어, 충분히 뛰어, 형. 뒤로 충분히 뛰어, 뒤로.
충분히만 뛰면 뭐든 괜찮아.
어, 뒤로 충분히 뛰어야 돼.
아, 씨발.
깊게. 자, 이제 빨리. 끝까지 내려가, 끝까지. 집중, 집중. 한 느낌 나야지. 아, 형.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와, 이거 지옥의 배에 탄 것 같아.
그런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
아니야, 아니야. 허리 펴, 소피야, 허리 펴. 고개 들고.
푸시업 못 하는데요?
무릎 꿇고 해, 무릎 꿇고. 형 더 내려가야지. 다들, 왜 다들 안 내려가려고 하는 거야?
안 내려가.
아니야, 아니야. 나 최선을 다하고 있어.
안 내려가, 안 내려가.
아니, 이게 하는 의미가 없어진다니까? 이게, 지금 이게 누가 시켜가지고 벌 받는 게 아니야.
아, 오케이.
내가 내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거라서. 자신을 속이지 마.
어디?
조심해, 조심해.
정낭이 정낭 지켜서 힘 빠져.
지옥의 배 왔는 것 같아, 손이.
너 하는 거 보면 아직 겁나 남았어. 해. 정신. 해. 스무 개는 더 하겠구만. 그대로.
아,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뭐 하는 거야, 지금?
와, 우와, 이걸 어떻게.
봐봐, 방금 일어나잖아. 할 수 있는 거 안 한 거잖아.
아니, 아니, 팔로 일어났어요, 팔로.
Good morning.
Good morning.
그, 오늘 여기에서 하루 작업을 하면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이곳의 풍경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저희도 오늘 작업, 노트북 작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빵, 빵이랑 계란이네.
어! 빵이다!
이거 전병 하나 살까?
그러게요.
one hundred lira. one hundred. one hundred Turkish lira.
One, one. Give me one.
Thank you.
꼬렐리.
Korea.
Güney Kore.
Uzbekistan.
아, 우즈베키스탄.
우즈베키스탄.
오, 우리나라 약간 전병, 전병 감성. 아니, 저거 까르푸 아니야? 까르푸? 까르푸 크루즈.
그러게. 어, 쇼핑몰인가?
어, 쇼핑인가? <laughs> 대박.
<laughs> 와, 근데 선크림 안 발라서 괜찮을까 모르겠다. 씨. 뭐 사올까, 근데? 뭐 사올까?
그거 커틀렛 같은 거. 아, 잘 가네. <laughs> 패들보드 타고 장 보러 가네. 와, 진짜 까르푸 배 위에 떠다니는 거 대박.
아, 아, South Korea.
Korea.
Yeah, Korea.
Hadi ne yapacaksa şey yapsın.
자, 여기 진짜 그거였어.
Bak ne de normalde yasak.
와.
Ne alacaksa alsın. Okay.
Yeah. Can I pay with a card?
Yes, you can.
Yes, kart.
아, 오케이. 우와. 걔 마트예요, 마트. 뭐라, 뭘 사가지? 우와, 문어다리도 있어. 우리가 잡아먹어야지. 뭘 사요? 우와, 고기도 있어요. 얼마야? 어? 백칠십 리라면 나쁘지 않은데, 가격이?
It's look o da come is go in boat.
아, 오케이.
Yes, now it's in another bay.
아, really? 오케이. 살 거 너무 오래 고민한다고 쫓겨났어요. 안녕, 까르푸. 다시 돌아가야겠다. 우리 배 어딨어?
거짓말, 진짜?
<laughs> 자기들 딴 데 가야 되니까 빨리 가래.
진짜? 그러니까 그렇게 막 오래 고를 만큼 뭐가 많았어?
엄청 많았어. 마트야, 마트.
어, 진짜?
근데 어, 커틀렛이 없더라.
어디 갔어, 까르푸?
아, 담배라도 샀어야 되는데.
아니지.
그냥 여기 마을이네, 마을.
말이야, 막.
어, 수상마을. 여기 계신 분들이 한 달 살았대, 한 달.
터키 문화는 재밌다. 그리스때랑 또 달라.
그래서 이런 포인트 못 봤지. 있기는 하겠지만 뭐.
있기야 있겠지. 뭐 내가 다 가본 건 아니니까.
어, 어, 어.
근데 나는 이렇게 많은 데는 사실 일부러 안 가긴 했어. 슈퍼마켓이 찾아온 건 처음 봤어.
그러니까. 여기 살아,
기껏해야 어, 아침에 과일 파는 그 정도?
여기서 뭐 한 달, 두 달 살아도, 어.
아니야, 항해를 해야지.
항해해야지. <laughs> 그래, 물 떨어져서 안 된다, 물.
그 water maker가 있으면 되지.
아, 그러네.
그럼 전기로 물을 다 만들 수 있잖아.
그러네. 그럼 모든 게 되네. 전기, 물, 물자. 소피? 뭐 하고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 이 요트는 이발관이자 식당이자.
형 근데 짧아졌다, 머리.
어.
어, 나 좋은 거 같아. 완전 시원해. 내 온도를 제대로 보여.
와.
아, 시원하고 좋다.
물고기 지나가서 큰 놈이야? 소피.
어.
잡아라, 잡아.
어?
이건
좀,
쩔어.
물고기다.
좀 떨어뜨려봐.
더 떨어뜨리는 거야?
아, 아니야, 아니야. 소피가 판단해, 소피가 판단해. 나 몰라.
맞아. 이거 내가 판단하겠어.
<laughs>
저기 보여?
어, 너무, 어, 너무, 어, 너무 빠르게 움직이지 말고.
물고기들 보이지? 그래? 알았어.
어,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매력적이야. 봐봐. 알짱거리는 거 보여? 준이, 저 옆으로 알짱거리잖아.
그러니까, 살짝 피해줬다가, 어, 살짝 피했다가, 그 고양이, 고양이 그거 다루듯이.
오, 쩔어. 어, 저, 어. 살짝, 살짝. 고양이가 뭘 다루지?
고양이 그 cat 그거 있잖아. Cat 먹이 이렇게 칙칙칙. 뭔지 알잖아.
모르는데?
소피?
어?
장난하지 말고, 장난, 장난하지 말고.
지금 무슨 장난 같은 소리예요. 지금 물고기가 저기서 헤엄을.
어?
너무 시끄러웠나 봐. 다 도... 여기 있다. 이렇게 따라가도 돼?
따라가지 말, 말.
이렇게 따라가는 거 아니야? 여기 있잖아! 엄청 큰 거 안 보여?
어, 엄청 크다.
뭐지?
어.
와, 니끼의 하루가 너무 막 뭐라 그러지? 스펙타클해, 언니.
오게 만들어야 돼. 따라가면 지는 거야.
넌 지금 따라갔잖아.
내가 오게 만들었지. 약간 팔 힘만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허리 힘은 안 쓰고.
내가 허리를 쓰고 있어?
어.
밤낚시는 이제 그 잡히는 어종이 바뀌지. 어.
아.
문어도 잡히고.
문어 잡힌대, 문어, 소피.
문어?
어, 소피 문어 좋아하잖아.
밤에 문어가 잡힌다고?
응, 응.
그렇게 해볼까?
<laughs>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
풀고 풀고. 오케이. 버텨. 아까 파도가 한 번 오면 그 다음 파도도 두 번째 크게 친다고 했지.
네.
두 번 트와이스를 기억해. 돌아가고 풀고 풀고. 왼머리가 돌기 시작하면 그때 이제 풀고 시작해야 돼. 돌아가고. 자, 풀고 스무스하게
자, 지금 사이드에서 불어오는 바람으로 <laughs> 넘실넘실거리는 이 파도들을 걸으면서 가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돌아가. 섬으로 가자. 돌아가. 파도 탄다. 파도가 너무 돌아가고 돌아가야지.